오늘 주실 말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에봇 어깨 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호마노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그 따은 두 금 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어 꿰매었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함께 읽습니다. 청색끈으로 흉패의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성막이 건축되고 난 이후에 그 안에 기구가 만들어지고 이제 아론이 입을 옷을 만들었습니다. 이 성막에서 사역하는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말하죠. 특별히 성소에서 작업하기에, 일하기에 이 대제사장이 입는 이 옷은 거룩한 공간에서 사역할 때 입는 옷이라 거룩한 옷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옷은 영화롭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에봇, 그리고 그 에봇 위에 붙이는 흉패 두 옷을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에 보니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다. 금실, 청색, 자색, 홍색 실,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 그런데 삼 절에 보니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었다. 금실은 금을 쳐서 얇게 잘라서 실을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짰다라고 합니다. 에봇을 만드는 기본적인 이 천의 모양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였다. 어깨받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봇은 옷이라기보다는 어깨받이가 있는 앞치마 형태의 모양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 절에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서 짰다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러니까 에봇 어깨에는 어깨받이가 있고, 그리고 에봇의 띠, 허리에 매는 띠의 부분에서는 그 에봇에 붙여서 띠를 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봇을 구성하고 있는 어, 이 내용은 에봇 본체와 그리고 에봇 어깨받이, 그리고 에봇의 허리 띠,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육 절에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깁니다. 호마노라는 보석에 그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고 금테를 둘러서 이 칠 절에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그러면 이 어깨받이가 그냥 끈 형식으로 되어 있다기보다는 조금 더 넓은 형식으로 되어 있겠죠.
이 보석을 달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하는 보석으로 삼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어깨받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양쪽에 어, 여섯 개의 이름을 아마 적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앞치마 형태로 만들어졌고, 뭐 나중에 보면 에봇 안에 입는 긴 옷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제사장이 입는 긴 옷이 있고 그 위에 앞치마 형태의 에봇을 입었습니다. 이 에봇 앞에다가 흉패를 붙였다라고 합니다. 팔 절에 그가 또 흉패를 정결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다. 흉패는 가슴에 붙이는 것이죠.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동일하게 금실, 청색, 자색, 홍색실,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짰습니다. 이 에봇은 어, 흉패는 구 절에 보니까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었다. 한 뼘이라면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짓 좀 되겠죠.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그 크기로 가로 세로 네모 반듯하였다라고 할 것이고, 두 겹이기 때문에 일종의 주머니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번역본에 보면 이 흉패를 가슴 주머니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흉패에는 네 줄 보석을 물렸습니다. 어깨받이에는 한 줄씩 이 여섯 명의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을 붙였지만 여기에서는 아예 네 줄로, 그러니까 가슴 쪽에 붙이는 이 흉패에다가 네 줄을 보석을 금테에 물려서 붙였죠. 첫째 줄은 십 절에 보니까 홍보석, 황옥, 녹주옥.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호마노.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그리고 벽옥이라고 합니다. 이런 보석들이 어떤 보석인지 뭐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냥 추정만 할 수 있을 뿐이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보석들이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귀하게 여겨지는 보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졌고 금테가 둘렸고 이 흉패에다가 붙였다라고 합니다. 십사 절을 볼까요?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다. 이 보석의 형태나 성격이 어떤 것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사실 이름을 새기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정교하게 도장을 새긴 같이 그렇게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 그 백성들 모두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가 있는 부분인데, 이 백성들의 귀중함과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흉패에는 사슬을 만들어 붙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흉패를 에봇에다가 붙여서 달았습니다. 어깨끈이 있고 어깨바지가 있고 그리고 에봇이 제사장이 입게 되는 그 앞에다가 흉패를 붙여서 그렇게 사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진행되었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십팔 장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죠. 하신 내용, 그것이 좀 반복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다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진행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방법대로 그렇게 준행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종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순종이 있어야 되겠죠. 이 순종으로 제사장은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분향하고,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에 지성소까지 들어가 하나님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구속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일에 사용되어진 반드시 입어야 할 옷, 에봇과 흉패. 이 에봇에는 굉장히 많은 보석이 붙어 있고 색깔도 굉장히 화려한 그런 옷입니다. 값으로 따진다면 값으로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돈도 많이 들었고 아주 힘들게 만들어진 그런 옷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에봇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는 자랑하기 위해서 입는 옷은 아닙니다.
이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기 위해서 입는다라는 의미이죠. 이것이 아무리 비싸 보여도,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자기 자랑과는 거리가 먼 옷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만든 에봇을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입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역하는 것이 바로 이 에봇의 용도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서는 이 옷을 거룩한 옷이라 이름을 그렇게 붙였습니다. 거룩한 옷. 순종이 거룩이라는 말씀이죠. 순종함으로 거룩하여진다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하신 그 명령, 명령대로 순종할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지, 에봇을 입었다고 해서 화려하고 비싼 무엇인가를 가졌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죠. 세상의 가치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비싸거나 또는 있어 보이거나 또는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뭐 이런 것들을 가지게 되는 것이 사람들에게 선으로 여겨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선이고 하나님 앞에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사용하시도록 자신을 순종으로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거룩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처럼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입을 수 있기를 바라고, 뿐만 아니라 거룩한 사역 충분히 하나님 앞에 감당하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며 주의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의 능력으로 주님 앞에 주신 말씀을 순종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친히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드려지는 기도의 제목 속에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